Remember me, Lord.
날 기억하소서. 날 기억하소서. 이제 아멘교회가 만 11살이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지나갔지요. 그 중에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생하게 기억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며칠 전 한국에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목사님, 힘들 때마다 목사님께 전화하고 싶었어요. 힘들 때마다 아멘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난번 전화드렸을 때는 솔직히 그냥 목소리를 들었을 뿐 제 솔직한 얘기를 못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하면서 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힘들었던 이야기. 그래서 그 사람에게 위로자가 필요하겠다. 그 사람에게 신앙의 동무가 필요하겠다 해서 한국의 어떤 또 다른 아멘교회 지체를 연결했어요. 그리고는 드디어 교회를 찾던 그 자매가 제가 연결한 그 자매와 더불어 예배를 드리고 이제 위로받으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요. 그리고 같이 만나서 또 연락을 했더라고요. 그렇게 늘 보고 싶은 사람들 얼굴을 또 잠깐 봤어요. 오늘 본문 느헤미야는 잊혀지지 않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누굴까요? 잊을 수 없는 두 사람. 누가 눈에 띄었습니까? 그 이름들? 네, 토비아라는 사람과 느헤미야예요. 잊혀져서는 안 되기에 기록까지 되었지요. 토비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의 이름 뜻은 여호와는 my good이다. good이라는 단어가 명사로 쓰이면 어떤 말입니까? Something valuable. 보물이다. 베네핏. 나에게 이익이다. Good virtue. 아, 내가 여호와를 가졌다는 것이 나에게 참 덕목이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름은 그러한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 망해버린 비참한 현실 다시 세워보겠다고 그 먼 길, 자기가 가지고 누리던 거 다 내려놓고 그 먼 길 와서 지금 애써 기도하며 눈물 머금고 일으켜 세우고 있는 사람들을 조롱하던 사람이에요. 그 무너진 것이 다시 일어서는 것을 안 기뻐해. 그 일이 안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막 일하고 있는데 옆에 와가지고 막 조롱하는, 에이 뭐 되겠나 그거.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데 자꾸 주저앉히는 거죠. 그리고 저주하듯 조롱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는 걸 보면서 막 화가 나. 씩씩거리고 그걸 어떻게든 막아보겠다고 그 리더 느헤미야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뇌물 써가면서 계속 못된 짓을 했어요. 근데 보니까 사실은 이 사람이 자기도 이스라엘 사람인 것처럼 하면서 거짓말을 했어요. 처음부터. 본래는 암몬 사람, 이방인인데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야 하면서 했는데 족보를 뒤져봐도 안 나오거든. 사실이 드러났죠. 근데 이 사람이 13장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짓을 해놓고 이런 거짓된 사람, 악한 사람인데 다 지어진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을 위한 것들이 있어야 되는 큰 방을 차지하고 들어앉아 있어요. 잊을 수 없는 기억해야 할 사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에게는 특별한 이름 도비야. 이 땅에 많은 사람이 사실은 뭐 교회를 사랑하지도 않아 교회가 잘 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죠? 내가 잘 되길 원하지. 여호와의 이름을 아너하기보다는 내가 여호와 덕을 보길 원하지. Yah is my good. 여호와는 is my good이다. 여호와를 자랑해. 여호와 is my treasure. 내가 여호와의 자랑이 되고 싶어 하진 않아요. 여호와를 가졌다는 것이 나에게 모양새나 좋은, 아, 쟤는 지혜도 있고, 쟤는 지식도 있고, 어우, 야, 좋은데? 하고 남들이 여호와 때문에 자기를 봐주길 원하지.
나 때문에 여호와를 사람들이 보기를 원하지는 않아요. God is my good. 토비아는 실제 그런 삶을 살았어요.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 이름 뜻은 여호와는 위로하시는 분이다 라는 뜻이에요. 여호와는 위로하신다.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기를 원했어요. 그것을 꿈꿉니다. 하나님이 무너져버린 그들을 다시 일으키시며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위로하시기를 꿈꾸는 사람. 하나님을 아너하는 사람이라. 이 땅에 다른 것 다 가졌어도 하나님이 가장 소중해. 그래서 그분을 위해, 그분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인생을 헌신한 사람이에요. Dedicated his life for his kingdom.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용감해요. 그래서 불가능해 보이는 그것에까지 도전하는 사람. 느헤미야서가 그걸 기록하고 있어요. 행동 안 하는 사람은 사실은 그런 척, 믿는 척 하는 것이지 진짜 믿으면 그대로 행동하게 돼 있어요. 느헤미야는 a man of action. 행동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실제 개혁을 이뤄내요. Reformation. 계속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내는 사람이에요. A man of wisdom, discernment. 지혜로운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거짓말을 하는지. 지금 이때가 부른다고 가야 될 때가 아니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이 역사를 하고 있는데 내가 어찌 이 역사를 중단하고 너를 만나러 가겠느냐. 꼬임에 빠지지 않아요. 아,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의 말하는 것 같이 하지만 사실은 토비아에게 뇌물 먹었구나. 이 선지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이걸 다 분별해냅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느헤미야는 그런 삶을 가능하게 했던 것이 뭐였냐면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다 같이 기도의 사람.
기도의 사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부터 해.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왕이 질문을 했는데도 대답하기 전에 잠깐 주님, 날 도우시옵소서. 이 왕에게 favor를 얻게 해주십시오. 왕의 마음도 주께서 움직이신다. 잠언이 말하는 대로 느헤미야는 하나님 이 사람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Help me, Lord. 그리고 뭘 일을 할 때마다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은 뭐예요? Remember me, Lord. 날 기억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억되길 원합니까? 사람들은 금방 잊어요. 금방 와, 네가 최고야 그래놓고 새까맣게 잊고 살아요. 과거의 은혜도 원수로 갚는 인간들이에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억되기를 원했어요. 하나님, 제가 그래도 이거는 잘했죠. 이거 기억해 주세요. 그것 때문에라도 내가 나중에 또 잘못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이걸 기억해 주시면 날 그래도 좀 이쁘게 봐주시겠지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다 같이 봅시다. 주님 날 기억하소서.
주님 날 기억하소서.
네, 주님이 기억해 줄 만한 일들이 있나요, 여러분? 제발 날 좀 잊어주셨으면 좋겠다. 내가 저지른 이 죄, 이 더러웠던 기억, 이런 추했던 모든 것들 하나님 좀 제발 잊어주셨으면 좋겠다. 오히려 그런 기도하죠. 하나님은 절대 결코 잊지 않으신다. 성경이 말하는 진리입니다. 안 잊어버리세요. 그렇게 기도 안 해도. 그러나 그렇게 기도한 그 마음을 주님이 아시기에, 그래 그래, 내가 너를 잊지 않아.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너희 부모는 너를 버릴지도 몰라. 부모는 자식을 위해 자기 인생을 버리잖아요. 자식을 낳으면 자기 꿈은 사라지고 자식의 꿈을 위해 모든 계획 변경. 그런데 그 부모가 자식을 버리기도 하거든. 너의 부모는 너를 버렸을지 몰라도 나는 결코 너를 버리지 않는다. 잊지도 않는 너를 홀로 두지도 않는다. 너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잊지 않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 본래 잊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에게 그렇게 확증해 주세요. 물론 이렇게는 말씀하세요. I don't remember your sin. I will not. 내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 용서받은 죄. 네가 회개한 죄, 그래서 용서받은 죄, 더 이상 염려할 거 없어. 내가 너의 죄를, 너의 더러운 과거를 기억하지 않겠다. 나는 결코 너희를 홀로 두지 않아, 떠나지도 않아, 버리지도 않아. 내 이름은 임마누엘이야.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으로 날 기억해줘. 네 옆에 있는, 네가 지금 가장 힘든 죽음의 골짜기를 갈지라도 내가 함께한다는 걸 기억해줘 라고 말씀하세요. 이집트 노예의 땅에서 고통하는 이스라엘을 주님이 기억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사실 아신다라는 얘기. 근데 기억하셨다라는 말은 이제 뭔가를 행하시겠다라는 사인이죠. 잊어버린 듯 하나님의 행동이 지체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기억했다라는 것은 그러면 하시겠구나 라는 것을 인간의 이해 수준에서 그렇게 메시지로 알 수 있잖아요. 기억하셨다는 말, 이제 곧 하나님이 행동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선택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누굴 보내셨죠? 모세를 보내셨습니다. 구원자. 건져냄 받은 사람 이름 모세. 그래서 건져내는 삶을 살 사명이 있는 사람 모세. 고단한 그의 백성의, 자기 백성의 삶을 아시기 때문에 보내십니다. 보내세요. 구원자를. 돕는 헬퍼를 보냈습니다. 우리에게도 보내셨어요. 그리고 보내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는 여기 helper, comforter가 누굴까요? 예수님 보내셨죠. 우리를 건지시기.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우리를 위로하시고 가난하고 병든 멸시받는 그 사람들 주님이 위로하셨어요. 건져내셨어요. 그리고 내가 가도 또 누가 올 거야? 누구? 위로자, 보혜사, 성령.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위로이십니까?
아멘.
실제 사람들이 힘들 때 사람에게 위로받고 싶어하지 하나님께 위로받고 싶어하지 않던데? 힘들 때 술을 찾아. 힘들 때 게임을 해. 잊어버리려고. 힘들 때 다른 것을 찾아요. 그래서 악순환이야. 잠시 잠깐 위로가 될 뿐 쾌락에 불과해. 진정한 문제 해결이 안 되거든요. 다른 거 찾아봐요. 남자 찾아봐. 다 버려. 결국은. 진정한 위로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문제 해결까지 해주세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온전히 위로자가 되시죠. 그렇게 위로받은 사람은 정말 나를 배신하는 사람도 위로할 수 있어요. 예수님처럼 받은 사랑을 할 수 있어요.
무엇이 여러분의 위로인지 한번 잘 솔직하게 자신의 삶을 들여다봅시다. 무엇으로 여러분 자위하고 계십니까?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내가 가진 어떤 것? 아, 그래도 이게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아. 내가 갖게 될 어떤 것? 그게 있으면 괜찮을 거야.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
자, 옆에 분에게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실 것입니까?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실 것입니까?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어떻게 알려져 있죠? 지나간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습니까? 아, 걔는 말이야. 걔는 좀 그래. <laughs> 아, 걔는 정직한 사람이야. 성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이야. 아, 걔는 그래도 진짜 하나님을 정말 진짜 믿는 것 같아. 아, 걔는 말씀을 읽던데, 말씀 속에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던데, 아, 걔는 지혜가 있더라고. 아, 걔는 그런 것들에 유혹받지 않아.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될까요? 여러분이 죽고 나서. 사람이 죽고 나면 좋은 것만 기억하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는 사실은 말이야, 걔 장례식에서는 기껏 미담을 해놓지만 뒤에 가서는 아, 걔는 좀 그랬어, 이렇게 기억될 수도 있잖아요. 무엇보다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 Remember me, Lord. 세상 사람들이 다 오해하고 몰라줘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다 아시잖아요. 어떻게 기억하실 것인가? 내가 뭘 했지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그걸 기억해 주실까? 기억될 만한 잘한 짓 있나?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주의 자녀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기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나라 재건, 다시 세우는 것에 마음과 삶이 세팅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처럼. 아멘. 하나님의 감동 따라 도전했던 믿음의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위로를 꿈꿨던 사람. 모든 상황 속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 하늘의 위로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기도합시다. You say I am loved. 주님, 내 지난 죄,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너는 사랑받는, 내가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야, 내 딸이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탄은 네 지은 죄 때문에, 과거 때문에 넌 글렀어 라고 거짓을 속삭일지라도 주님이 난 널 사랑해. 넌 영원한 내가 포기하지 않는 나의 자녀요. 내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또 주님 느헤미야처럼 기도의 사람으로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 때마다 나를 위로하시고 내가 또 누군가를 위로할 힘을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나라를 위해 오직 주님의 위로하심을 믿고 위로하시는 주님을 믿고 힘들어도 go on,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계속 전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